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 장대가 있는데 그 위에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가, 소수가 70년 만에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지도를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를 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작한 지 2년 만에 사마리아인들의 방해와 여러 정치적인 방해로 인하여 2년 만에 중단되게 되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망했습니다. 우리가 성전을 짓기에는 사람의 수가 너무 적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힘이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낭망하고 좌절할 때에 하나님은 그때 스가랴 선지자에게 찾아오셔서 순금 등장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2절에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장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이 순금 등잔대는 성전에서 사용되는 이동식 성전 등잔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등잔대를 사용하여 성전 내부를 밝히는 기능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스가랴가 본 순금 등장대는 등잔 꼭대기에 기름 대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름 대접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관들이 그 대접에 일곱 등잔에 기름을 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보니까 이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등잔이 교회를 의미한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순금 등잔대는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등잔 꼭대기에 있는 그릇에서 일곱 관을 통하여 일곱 등잔으로 기름이 흘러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 등장대 좌우 곁에는 두 감람나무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라고도 하고 이 감람나무의 열매를 짜서 감람유나 올리브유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름을 식용으로 먹기도 하고 그 당시에는 등불을 밝히는 데도 사용했습니다. 이 감람나무는 순금 등잔대에 그 기름을 계속 옆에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이 환상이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이 무엇을 뜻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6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성령님의 그 능력을 의지할 때 이 성전 건축의 일을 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순금 등장대가 빛을 밝게 비추려면 그 옆에 있는 감람나무에서 계속적으로 기름을 흘려 보내줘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령이 계속 역사해야 온전히 끝까지 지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방법은 이 세상에 어떤 힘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수의 사람의 군대를 동원하는 것도 아니라고 얘기하십니다. 힘이 세다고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 권세를 가진, 가장 권세를 가진 왕일지라도 성전을 세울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고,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7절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여기서 큰 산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를 대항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총독 스룹바벨은 성전 건축을 이끌어갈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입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큰 산일지라도 만물을 다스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평지에 불과하다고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나 어려움 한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생계라는 큰 산이 있을 수도 있고, 사업이라는 큰 산, 또 우리 앞에 자녀라는 큰 산, 우리 앞에 질병이라는 큰 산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교회를 가로막고 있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하나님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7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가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 스룹바벨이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는 언제를 말하는 것입니까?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는 성전이 완공되는 그 완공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래지 않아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되는 날이 반드시 올 거리라고 하나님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이루어졌습니다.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은 다시 시작되었고 그 후에 5년 만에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앞에 큰 산을 평지같이 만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하나님 앞에서 다 제거가 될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계획하신 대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야 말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우리 앞에 또 우리 가정 앞에 큰 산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자녀라는 큰 산이 있습니다. 또 육신의 질병을 놓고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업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능력으로 이 일이 가능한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래지 않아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날의 은총 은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쉬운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 앞에 뜻하지 않게 큰 산 같은 어려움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으로 되는 거 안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능력으로 안 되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능력으로 이 일이 가능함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큰 산을 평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달라고.